녹차 선수 러플레 메인이시거든요. 근데 스네이크도 이제 더블 메인급으로 사용하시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근데 스네이크를 먼저 꺼내드네요. 치진님과 녹차 선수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포켓몬 스타디움 투. 전 개인적으로는 녹차 선수의 스네이크가 한 두세 달 전쯤에 처음 꺼내기 시작을 했을 때는 좀 녹차 선수의 원래 메인인 러플레이만큼의 좀 화력을 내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사이에 뭐 그렇게 게임을 많이 하시진 않는 것 같은데 뭔가 이론적인 이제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점점 참가할 때마다 좀 나아지고 있는 스네이크거든요. 아, 위험했지만 아 여기서 스파이크 해주면서 첫 번째 스톡 빠르게 가져갑니다. 초반에 녹차 선수가 좀 이런저런 기본기로 퍼센트를 빠르게 쌓아줬는데 오히려 아르센 켜지면서 역으로 치진 선수가 빠르게 스톡 가져간 모습이고요. 아 여기서 ledge up tilt로 치진 선수 잡아주는 모습. 폭탄으로 계속 거리를 잘 주고 있는 녹차 선수입니다. 자, tech chase 좋았고요. 계속해서 날아오르는 <laughs> 녹차 선수인데 아르센이 켜져 있을 때 저러는 게 그렇게 좋은 행동인지. 아 이렇게 잡히면서 이게 아르센 조커가 결국에는 기동성이 높기 때문에 저런 거 빠르게 빠르게 캐치를 할 수 있거든요. 자, 뉴트럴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치진 선수가 굉장히 좀 어드밴티지 상황을 잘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여기서 아 조커 drag down 콤보 잘 들어갔고요. 수류탄과 폭탄 이용하면서 공격 가져가줬는데 여기서 ledge trap down smash를 시도해봤지만 성공하지 못했고요. 사십칠 퍼센트의 조커. 아 여기서 테트리칸 시도해봤지만 녹차 선수 그걸 예상하고 오히려 폭탄을 꺾어버려서 테트라칸에 맞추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영리했던 선택이었죠. 자, 그래서 치진 선수 킬 퍼센트인데 아 여기서 tech chase 실패하고 아, 에스씨비 시정타거든요. 네, up tilt로 마무리해주는 모습. 이제 스네이크 필살기. 하지만 녹차 선수 백삼십이 퍼센트의 구 퍼센트 상황이라 좀 굉장히 불리한 상황인데 아, 아르센 게이지 점점 차고 있고요. 이제 한 대 맞으면 아르센 차죠.
아, down smash 질러봤는데 일단 아르센 켜졌고요. 이제 뭐 맞아도 치명타입니다. 아, 여기서 차지 했는데 와, 여기서 spot dodge 해주면서 녹차 선수의 잡기를 유입시키면서 이제 down smash 한 번 더 날려주면서 마무리한 치진 선수입니다. 제 생각에 녹차 선수가 이번에 한국에 오면서 후반 들어서 좀 자신의 스네이크를 좀 증명하고 싶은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일 경기 지면서 지금 best of 쓰리인 풀이기 때문에 이제 이 세트를 러플레를 꺼낼지 아니면은 스네이크를 유지를 할지. 제 생각에 러플레 나올 것 같거든요. 네, 러플레 나와주는 모습. 아, 녹차 선수 러플레가 한국에서 러플레를 사용하는 선수가 옛날에 한 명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좀 없는 수준이거든요. 오프라인에 참여하는 러플레라고 하면은 진짜 없는 수준이고 온라인에는 뭐 가끔 볼 수 있겠지만은 또 한국인이라면은 <laughs> 랩매에서 가끔 이제 볼 수 있는 아마 대만 쪽 플레이어로 알고 있는데 대만 쪽에 이제 세이라는 선수가 랩매에도 많이 잡히기도 하는데 좀 러플레에 대한 정보가 사실은 예전부터 플레이하던 플레이어가 아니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아, 치진 선수 방금 스파이크 좋았고요. 이제 여기서 옛날 선수라 말하는 것은 치진 선수도 옛날부터 좀 플레이하셨던 플레이어거든요. 그래서 치진 선수가 당시에 그 러플레 선수와도 게임을 많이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러플레 matchup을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nice back air로 stock 따라가주는 녹차 선수. 와, 여기서 던지기 아래로 던지면서 치진 선수 맞추면서 콤보까지 이어주는 녹차 선수 좋았고요. 녹차 선수 방금처럼 침착하게 계속 엘썬더 날려주면서 페트라카까지 예측을 하고 이렇게 짜주는 모습 굉장히 좋고요. 와, 여기서 down air 스파이크 노려봤지만 맞지 않았고요. 와, 여기서 또 back air로 kill 내나 싶었지만 kill 내지 못했고요. 카운터로 엘썬더 잘 씹어주는 모습. 하지만 여기서 러플레 matchup 체크. ledge에서 기가파이어 쓰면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kill까지 이어지진 않았고요. 아르센 한 번 더 차거든요, 치진 선수.
이번 아르센에서 사고가 안 나야 이제 녹차 선수 입장에서는 좀 리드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아, 네, 여기서 아르센 차기 전에 back air로 kill 내주는 모습 좋습니다. 아, 여기서 <laughs> up smash 지르는 치진 선수. Back air. 엘윈드가 좀 궤적이 뻔한 복귀이기 때문에 아, 복귀 방해를 당하기가 너무 쉬워요. 치진 선수 그거 놓치지 않고 복귀 방해 성공해주면서 stock 영 퍼센트 대 영 퍼센트, 일 stock 대 일 stock까지 따라왔습니다. 자, 막도 상황에서 조만간 아르센 켜지는 치진 선수. 한 대 맞으면 켜지죠. 오, 리자이어. 아, 지금 두 명의 지금 spacing이 막 맞을락 말락 하는 그 거리에서 계속해서 때리고 있어요. 그래서 스파이크 노려보나요? 안 노려보고 상황시켜보는 치진 선수. 아, 저거 무서워요. 엘윈드가 막 딱히 엄청나게 타이밍을 꼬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저런 상황이 무섭습니다. 그래서 아르센 대시 공격 kill 나진 않죠? 아, 그래서 잽 이타 상황 보고, 어, 잽 이타, 잽 이타 뭐야? 너무 무서워. 여기서 지금 엘윈드 지금 책이 빠진 상태입니다. 책 엘윈드는 그래도 책 빨리 차는 편이긴 한데 지금 찼을 거예요. 엘윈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 네, 여기서 안전하게 복귀. 아, 기가파이어 거리가 저게 딱 거리를 재면은 이제 그 ledge에 잡고 있는 그 상대 캐릭터까지 맞출 수 있는데 그렇게 거리를 재지 못했고, 어, 여기서 down smash edge trap으로 백오십 퍼센트의 위험한 상황에서 녹차 선수가 오히려 그 역으로 stock을 따주면서 이 세트 가져갑니다. 그리고 제가 정확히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치진 선수가 녹차 선수 상대로 계속해서 아깝게 일 대 이 그 세트 스코어로 지고 있는 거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 치진 선수가 녹차 선수를 이길 수 있는 이제 마지막 기회라고도 할 수 있는데, 당장 이제 저번 서울 스매시 삼십일에서 이제 일 대 이로 녹차 선수한테 졌던 적이 있고요.
잠깐 여기서 스네이크로 돌아가는 녹차 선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녹차 선수는 이번에 한국에 있는 대회에서 스네이크로 성적을 내고 싶다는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스네이크를 좀 자주 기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앞선 이 경기에서 이번 삼 세트의 스네이크는 좀 어떤 변화를 가져와서 치진 선수를 무찔 수 있는 그런 게임 플랜을 갖고 왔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압박이 거센 아르센 조커. 공중에서 압박을 하고 싶었던 녹차 선수를 up smash로 격추시켜버리면서 빠르게 스톡 가져간 치진 선수입니다. 아, 그래서 저 먼 거리를 달려와서 그랩까지 이어지는 조커. 와, 여기서 미리 설치했던 <laughs> 아니, 도발 뭐야. <laughs> 미리 설치했던 씨포로 테크 유도하면서 킬 따내는 녹차 선수 좋은 셋업이었습니다. 약간 녹차 선수가 이번에 한국 오면서 좀 약간 둘이 라이벌 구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녹차 선수도 그런 치진 선수의 좀 라이벌 의식을 의식해서 도발도 한번 섞어주시는 것 같은데 좋은 모습이죠. 아, 근데 여기서 구르게 캐치하면서 앞 스매시로 치진 선수가 킬을 따주는 모습이고요. 빠르게 퍼센트 쌓아주고 있는 녹차 선수, 빠르게 스톡 따주면은 이븐 상황 만들 수 있겠으나 이번에 아르센 조커 조금 남은 상황에서 퍼센트 많이 쌓여진 녹차 선수입니다. 그래서 와, up B 잘 맞춰줬고요. 와, 조커의 up B가 이렇게 잘 맞는 기술이었나요? 자, 있잖아. 수류탄으로 한번 캠핑하면서 상황 가지고 있는 녹차 선수이고요. 치진 선수 입장에서도 아, 스톡이 리드기 때문에 급할 거 없다고 말을 하려 했는데 밑에 미처 깔려있던 씨포를 확인하지 못했어요. 좀 오래 서 있다가 씨포를 맞아버린 모습이고요. 스네이크 상대할 때 저는 바닥 조심해야죠. 아, 여기서 앞 스매시 맞춰주면서 녹차 선수 무찌른 치진 선수였습니다.
ここで手こずってられない。